오늘도 귀한 금요 예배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절기를 통해 주신 그 구원의 온전하신 내용이 우리 십 년간 마음속에 담겨져서 지식에 머물게 만들고 행위에 머물게 만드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며 참 감사, 참 복음의 귀한 축복으로 인도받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묵상의 장막입니다. 한 주간 우리가 절기를 통해서, 뭐 절기가 원래는 칠 대 절기인데요, 삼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먼저 말한다면 유월절이죠. 여러분 잘 알다시피 유월절은 십자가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서 나왔다는 거예요? 예, 죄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죄에서 나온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월절 절기 때는 항상 뭘 먹었냐면 쓴나물 뭐 이걸 먹었죠. 그 다음에 구운 고기 같이 먹었는데요. 뭐를 먼저 찾게 만드셨냐면 하나님은 죄를 먼저 찾게 만들었습니다. 죄가 없는 복음은 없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복음이 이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말씀이 어떤 모습으로 있다 그랬죠? 양쪽으로 날서 있는 모습이라 그랬죠? 율법의 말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무슨 말씀도 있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복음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 뭐도 있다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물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이 땅에 있는 말씀과 하늘에 있는 말씀, 이 땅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디를 알라고 가르쳐 주신 거라면 하늘을 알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가 죄를 깨달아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의 내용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고기를 먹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것을 다 소화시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이 복음의 내용이 이번 한 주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말씀 소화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말씀 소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말씀이 겉으로만 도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소화의 축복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항상 이 구원을 가지고 뭐 하라 그랬어요? 시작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구원은 시작입니다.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랬어요. 유월절이 삼, 사월 달이지만 이스라엘은 이 날을 첫 달로 삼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시작입니다. 십자가가 시작이에요. 복음의 시작이에요. 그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오순절이죠, 여러분들.
그 유월절 절기가 끝나는 그 다음 안식 후 첫날 나왔던 초실절을 시작해서 무려 칠 곱하기 칠, 칠, 칠은 사십구에다가 하나님을 향한 숫자 일 더해서 오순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둠을 뚫고 처음 나왔던 생명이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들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계속 나와서 열매를 맺는 자리까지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어떤 축복을 누려주셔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축복을 누리는 안식 속에 있는 거예요. 오순절, 희년, 오십, 오십 년, 희년, 칠 년, 안식년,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한 안식과 진정한 쉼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부활되어 나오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예. 그래서 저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 곱하기 칠이라니까요. 이게 지금 우리들의 삶의 숫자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열매 맺는 자리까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 절대 주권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갖고 인도하세요. 하나님 실수하신 적 한 번도 없으세요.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이세요. 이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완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누리는 오늘인 줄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누리는 방법이 뭐죠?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거예요. 초대교회도 감람산에서 언약을 받고 성령의 그 말씀을 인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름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자리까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열매 맺는 자리까지 완전하게 인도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굳이 말씀드린다면 하나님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완전하게 말씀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근데 이게 오늘 말씀을 정리하지만 제가 이게 이번 주 한 주간 이 절기의 축복을 누리면서 느꼈던 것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건 참고만 하셔야지. 그렇다 그래서 유월절이 네 주만으로 끝나는 게 유월절 안에도 열매가 있습니다. 오순절에게 인도만 있는 게 아니라 내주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속성이 뭐냐면 복음을 계속 단어 안에다 갖추려고 가두려고 그래요. 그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가지고 깊은 묵상 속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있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무엇으로요? 말씀을 통해서 완전하게 정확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정확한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가 누려져야죠. 오늘 이제 그 우리 그 저기 중국 제자들 오늘 마지막 시간이어서 점심 먹으러 저보고 급하게 오라 그래서 갔다가 먹고 예, 북촌리를 한 바퀴 돌고서 가는데 예전에 그 함덕에서 중국 제자들이 여기 제주 온다는 얘기 듣고 만난 적이 잠깐 있었거든요. 물론 이분들이 그분은 아니에요.
이분들이 그분 아니었는데 그때 오경애 선교사 우리 북촌에 있었을 때 처음 개척했을 때 오경애 선교사님 소개시켜줘서 그 중국 제자들 마음에서 마음속에 하나님 이런 제자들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것이 그 옛날 지나가듯이 기도했는데 어느 순간 또 우리 귀한 제자들을 만나서 함께 뭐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선교가 됐던 교회가 됐던 현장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는 한번 보고 지나간 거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끌어 오셨구나 이게 느껴졌고, 또 아까 본데 박연진 집사님이 전도하고 오신 얘기하시면서 물론 지금 너무너무 힘든 시기지만 그거 예수 만날 기회잖아요. 진짜 우리의 축복의 자리는 예수거든요. 우리의 보화도 예수고 우리의 상급도 예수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분은 너무 육신적으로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늘문이 열려져 있는 시간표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우리를 정확하게 인도하신다니까 여러분들. 열매 맺는 자리까지 우리 계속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우리는 추수감사절이 열매, 주, 열매 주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열매는 오히려 오순절이 더 열매의 날이에요. 사실은요. 우리가 이게 미국을 통해서 복음을 받다 보니까 그런 그, 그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그 관습과 습관도 함께 들어왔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열매는 추수감사절보다도 사실은 이 여기에 더 있어요. 그러면 세 번째 초막절이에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우리 초막절을 지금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초막절에는 크게 두 가지 메시지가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요. 첫 번째 메시지가 뭐였어요? 거두어들인 후에. 그 다음에 또 어떤 메시지가 있었죠? 칠 일 동안이라는 메시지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구원은 항상 이거 두 가지 얼굴이 있는 거예요. 어떤 얼굴이 있는 것이죠? 이미라는 얼굴이 있는 거예요. 또 다른 얼굴이 뭐죠, 여러분들? 아직이라는 이 구원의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자, 첫, 첫 번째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순간, 예수가 우리 안에 실제로 들어오는 순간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가 완전히 해결받은 거예요. 거기다가 요만큼 터다면 될까 안 될까요? 우리 인간의 의를 가지고요. 아닌데 나 내 모습을 보면은 저 사람을 보면은 구원 못 받은 것 같아. 그건 우리 생각이고요, 여러분들. 십자가 자체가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조금도 조금도 해결함이 못됨이 없는 거예요. 완전한 해결이라고요, 여러분들. 요게 이해가 안 되니까 이상한 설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인 거예요. 근데 그 구원받은 걸 끝났다가 아니라 그 구원을 가지고 뭘 사는 거예요? 오늘이라는 시간을 사는 거예요. 오늘 내게 있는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들? 오늘 내 앞에 있는 문제가 뭡니까? 경제 문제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 그거 경제 문제 아니다. 그 경제 문제 아니다. 그 사람 문제 아니다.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거 죄의 문제다. 사단의 문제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이미 칭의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오늘을 뭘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의 그 그리스도의 피와 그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완전한 구원의 역사를 가지고 사는 게 바로 초실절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뭘 갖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기 있지만 지금 내 이름은 어디에 녹명되어 있는 거예요? 저 생명책 이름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 확신을 가지고 살게 만드는 것이 바로 초막절인 거예요. 오늘 내 광야에 있지만 태풍이 불고 뜨겁고 춥고 너무너무 힘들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뭐가 준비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천국 창고가 준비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와 이 아직 속에서 오늘 복음을 노래하는 사람들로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초막절에 오늘 주신 말씀이 하나님은 초막절을 또 뭐로 말하냐면 장막절이라고 그래요. 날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막 안에 있어야 됩니다. 교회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 교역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장막이 필요해요. 이번 주 말씀드렸잖아요. 복음 이해, 복음 비밀 이해, 복음 체질, 복음 누림. 맨 마지막에 뭐 있어요? 복음 조직이에요. 교회는 정말로 이 복음이 이루어져 있는, 있어서 보호자, 식주인, 친척, 사랑하는 자, 권속들, 그런 조직들이 이루어지는 자리까지 가야 돼요. 이게 장막이라고 여러분들. 우리 중에 이 장막의 축복 누린 거예요. 이 안에서 후대들이, 다민족들이, 이 안에서 선교가, 이 안에서 미래가, 시대가 살아나는 거예요. 현장이 살아나는 거예요. 장막의 축복이 누려져야 돼요. 그 처음부터 성령의 장막, 말씀의 장막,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빛으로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생명수로, 말씀의 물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 생명수가 흐르는 교회, 그리스도의 빛이 밝히는 등경 위에 있는 자들, 그 다음에 그 장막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쓰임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시간표가 필요하냐? 오늘 우리 삶 속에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진정한 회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사탄은요, 항상 사탄은 뭐 하는 존재라고 그랬죠? 우리를 고립, 고정, 예? 고립화시키고 고정화시켜서 뭐 한 가지 고령화, 고립화시켜서 거기 머물게 만드는 게 사탄의 통로예요. 어떻게 고, 고, 고립화시킵니까? 다른 걸로 고립화시키는 거 아니에요. 무지, 영적인 무지. 또 뭐죠, 여러분들? 무의미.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감사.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아는 거에 머물러 버린 거예요. 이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지식화라 그래요.
사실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모르는 거예요. 지식에 구, 구, 굳혀버리면 여기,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나는 안다라고 믿고 있고 믿는다라고 믿는데 복음이 복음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흑암의 권세를 보지 못하고 있고 죄를 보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수 없는 무기력한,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내용과 의미가 없으니까 뭐에 머물러 있냐면 행동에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행동하는 걸로 신앙생활이라고 오해할 때가 있어요. 행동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행동이 필요해요. 근데 행동으로 신앙의 척도를 삼으면 안 되거든요. 왜? 이 땅에는 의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에게는요. 우리에게는 의가 없어요. 우리 예수에게 붙잡혀져 있는 것이지. 그러니까 진정한 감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얼로 흘러가요? 계속 바깥에 보여주는 외형, 형식, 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 우리를 고정화시키고 있는 사단의 역사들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우리가 이 사단의 역사, 사단의 통로를 배웠는데요. 그게 뭐였냐면 발람의 교훈, 니고다, 니골라당의 교훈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여러분들? 사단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큰 것을 가지고 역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단은 항상 큰 것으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은 항상 우리를 작은 것으로 넘어뜨립니다, 여러분들. 작은 것을 가지고 역사합니다. 큰 것을 가지고 역사하면 기도하거든요. 큰 것을 가지고 역사하면요, 교회 쫓아간다니까요. 목사님한테 연락하고. 작은 것을 가지고 역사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늘 반복되어지는 우리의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사단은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봤잖아요. 창세기 삼 장 문제, 육 장 문제, 십일 장 문제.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문제, 십육 장 문제, 십구 장 문제. 이로 말미암아 온 문제가 뭐죠, 여러분들? 예? 불신자 여섯 가지 문제. 그게 뭐죠, 여러분들? 첫 번째, 완전히 운명. 여러분, 운명에서 나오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를 붙잡고 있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운명에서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운명의 문제, 영적 문제, 우상숭배 문제, 마음의 문제, 육체의 문제, 그 다음에 정말로 내세의 문제, 후대의 문제. 계속 이 문제가 반복될 수밖에 없는 상태로 완전히 고립시켜 놓고 사단마귀 교묘하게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영적인 눈을 열고 오늘 정말 그리스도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을 왜곡시키고 희석시키고 복음을 가감하고 이런 한계 속에 얼마나 뿌리 내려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진정한 회개, 진정한 축복을 어떻게 하면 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참 회개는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참 추수는요, 중요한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자각이 있어야 됩니다. 뭐에 대한 인식이에요? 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어, 나는 왜 맨날 이렇게 어, 사람 보면은 왜 나는 이러지? 그거가 아니라 그게 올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하는 일이 율법이 하는 일인 거예요. 근데 지금 교회들은 뭐 없는 복음을 외치고 있어요? 율법이 없는 복음을 외치고 있어요. 죄 없는 복음을 외치고 있고 사탄이 없는 복음을 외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뭐라고 말을 해요? 정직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그래요. 근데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에 이십일 장에 보니까 마지막 때 두려워하는 자들, 음행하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의 해를 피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잘 돼보세요. 두려워하는 게 내 마음대로 돼야 안 돼요? 예? 간음하는 거, 지금 교회에서 간음하지 말라고 그러고 당신들은 다 간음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볼 때 뭐가 간음이에요, 여러분들? 네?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다른 남자 만나는 거? 그럼 나는 다른 남자 안 만나면 간음 없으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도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 더 무서운 간음은 왜 말 안 하고 왜 눈에 보이는 간음만 얘기 안 하고요? 하나님의 복음의 수준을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게 너무나 많다니까, 여러분들. 복음의 자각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늘 우리는 말씀을 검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양날로 서 있는 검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한쪽만 갖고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죄 없는 복음을 말한다니까요. 사단이 없는 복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어떨 때는 유토피아에 붙었다기도 하고, 어리가는 어떨 때는 천주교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불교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늘 그게 복음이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파쇄, 자기 부인이죠, 여러분들. 진정한 것이 보여지면 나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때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의 길 위에 우리가 올라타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회개지, 나 잘못됐어요, 이건 회개 아닙니다. 예전에 우리 평양 대부흥운동 일었을 때 그 하얀 얼굴이 하얀색 백인 선교사님이 한국 성도들을 보면서 회개했어요. 자백하라고 그러니까, 미쁘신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그러니까 자백했어요. 뭐라고 자백했냐면, 내가 백인인데 여기 와보니까 얼굴도 새까맣고 못생기고 키도 조그맣고 맨날 그 저고리가 입고 다니고 미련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고, 어, 근데 내가 회개합니다. 거기에 온 교회가 막 울고불고 난리가 친 거예요. 그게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들은 회개 안 하려고 그래요. 그게 회개 아니라고. 맞는 말인데 근데 회개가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회개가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때 그거 잘못된 회개라고. 맞지? 그때 그래가지고 막 여자들 막 머리끄댕이 끌리고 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여기 왜 나와가지고 왜 바람핀 얘기 왜 해? 음. 그래가지고 막 집에 가서 싸우고 이혼하고 난리도 아니었다고요. 그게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그런 잘못된 것 때문에 우리가 진정한 회개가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성경은 마지막까지 회개를 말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이게 사도행전의 결국 아니겠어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인가요? 이십 장 이십일 절일 거예요 아마. 사도행전 맨 마지막에 주었던 메시지가 그거였어요. 계시록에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증언하는 말씀, 피, 이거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거든요. 오늘도 그 복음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진정한 회개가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장막의 진정한 묵상의 주인공들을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에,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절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로 와야 되냐면 이제 이게 내, 내가 돼야 돼요. 절기는 교회에서 지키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으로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장막 운동이죠. 메이슨 운동 하셔야 돼요. 메이슨 뭐라고 그랬죠? 직공자예요. 평생 우상 숭배를 지웠던 우리들이 우리 이 땅에서 땅에다가 우리 이름을 새겼다니까요. 그게 우리들의 인생이었어요. 이제는 성전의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우리들의 이름을 새기는 성전 운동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까 빛 얘기했죠. 빛. 여러분 망대요, 망대. 어. 어두운 저 바다를 밝히는 등대처럼, 망대처럼 늘 깨어서, 영적으로 깨어서 어둠 속에 틈타고 있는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릴 수 있는 망대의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그 축복과 응답을 함께 누리셔야 돼요. 그래서 예, 메이슨 촛대의 삶입니다. 촛대의 삶. 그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영적 무지가 사라지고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귀한 응답을 함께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흐름의 삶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제자 운동입니다. 그 성전 운동, 촛대 운동, 제자 운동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은혜교회가 그 응답을 누려야 돼요. 말씀이 흘러가는 자가 제자예요. 아멘. 누가 제자예요? 말씀이 흘러가는 자가 제자예요. 아멘. 착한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제자가 아니라 말씀의 흐름이 있는 사람이 제자라고요. 빛을 통해서 그 영적인 무지, 사실 왜 갈등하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 수 있도록, 성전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지만은 믿음에는 역사가 따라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살전 일 장 삼 절 오 절에 보니까 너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으면 어떻게 된다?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역사가 따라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아까 우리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읽었던 것처럼 네 영혼이 잘 되면 범사에 하나님 역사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 왜 오늘 장막의 묵상이라고 그러냐? 이제 그 언약 붙잡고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제 그 언약이 믿음으로 연결되어지며 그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증인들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묵상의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아, 그리고 여기 좀 더 적으면 계시록 일 장 삼 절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뭐, 뭘 받는다고요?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래도 범사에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어, 묵상의 축복을 누릴 거라면 우리의 이, 말, 이 말, 말씀의 묵상을 조금만 붙잡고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응답을 듣겠냐? 평생의 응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평생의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인생의 진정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하나님의 정확한 성령의 인도. 할렐루야. 믿음의 도전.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정확한 이정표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나에게 기도의 스케줄에 영적인 도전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 한 장 읽는 것도 이게 여러분들 쉬운 게 아니, 아니더라고요. 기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묵상이 믿음으로 연결되어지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맞다면 우리의 뭐에 도전해야 되냐? 기도에 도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함께 이 말씀의 주역들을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이끌어 주신 하나님, 이제